박지현 소속사 측에 따르면 박지현은 오는 일월 구일자로 티비조선과의 전속계약이 공식 종료된다. 이는 박지현과 이 유명 티비 채널의 오랜 인연이 끝났음을 알리는 중요한 이정표다. 그간 그는 많은 유명 예능에 출연하며 많은 관객들의 사랑을 받으며 친숙한 얼굴이 됐다. 박지현은 노래 실력이 돋보일 뿐만 아니라 연예계에서도 창의력과 헌신적인 면모를 갖춘 것으로 알려져 있다. 그는 방송 활동을 통해 강한 인상을 남기며 개인 이미지를 풍부하게 하고 국내에도 대규모 팬 커뮤니티를 형성했다. 하지만 티비조선과의 계약 만료가 다가오면서 많은 팬들이 박지현의 앞날을 걱정하고 있다. 현재 계약 연장 여부에 대한 공식 발표가 없어 연예계에서는 많은 추측이 난무하고 있다. 일각에서는 계약 종료 후 박지현이 더 이상 TV조선 프로그램에 출연하지 않을 수도 있어 팬덤의 안타까움을 자아낼 것으로 보인다. 특히 이 정보는 다른 연예기획사에서도 주목을 받고 있다. 티비조선의 막강 라이벌인 엠비엔이 박지현 영입 경쟁에 적극 나설 것이라는 후문이다. 이번 대회는 눈에 띄는 스타를 갖고 싶다는 열망을 보여줄 뿐만 아니라 연예계에서 박지현의 막강한 영향력을 보여준다. 박지현은 뛰어난 가수일 뿐만 아니라 창의성의 아이콘이기도 하다. 그는 청중을 끌어들이고 강력한 개인 이미지를 만드는 능력을 입증했습니다. 이는 그가 많은 엔터테인먼트 회사의 개발 전략에서 중요한 부분이 되는데 도움이 되었습니다. 박지현이 티비조선을 떠난다면 연예계 전반에서 새로운 기회를 모색하게 될 것으로 보인다. 앞으로 박지현이 어떤 길을 선택할지 팬들의 기대가 높아지고 있다. 최종 결정과 관계없이 그는 계속해서 강렬한 인상을 남기며 시청자들의 이목을 집중시킬 예정이다. 끊임없는 재능과 창의성으로 박지현은 앞으로도 연예계에서 밝고 영향력 있는 스타로 남을 것을 약속한다. 앞으로 박지현의 일거수일투족이 팬들과 전문가들의 주목을 받을 것으로 예상된다. 최종 결과에 관계없이 박지현은 여전히 주목받는 이름으로 연예계에서 계속해서 두각을 나타낼 것입니다.